오늘은 전원주택 내부 먼저 보여드리고 시작할게요. 오늘 소개하는 전원주택은 내부가 굉장히 깔끔하고 예쁘더라고요. 현관을 지나 내부로 들어오면 이렇게 거실, 주방, 일체형 공간 보실 수 있습니다. 넉넉한 공간을 확보하고 있는 편이고요. 상부는 또 이렇게 경사지붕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고가 약간 높아서 답답하지 않은 느낌을 주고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그리고 곳곳에 창이 많아요. 보시면 전면 통창뿐만 아니라 주방 쪽에도 창이 많고, 그리고 통창 좌측에도 또 창이 있고 해서 전체적으로 집 내부가 개방감을 느낄 수 있는 구조의 전원주택입니다. 그리고 거실 통창을 통해서는 또 외부의 또 산세, 그리고 마을하고 어우러진 전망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본 전원주택은 조적조로 건축이 되어 있습니다. 손님들께서 조적조 그리고 철근 콘크리트조 전원주택들 좋아하시죠. 아무래도 내구성이 뛰어나다 보니까 많이들 찾으시는 구조. 그리고 주방인데요. 주방 앞쪽에 이렇게 넉넉한 다이닝 공간 배치가 되어 있고, 주방 뒤쪽에는 일자형 주방 갖추고 있는데, 조리는 전기 쿡탑, 그리고 앞서도 말씀드렸듯 주방 쪽에도 곳곳이 창이 있어서 밝은 느낌을 주고 있는 주방 모습입니다. 냉장고 놓는 자리는 어디 갔지 싶으실 텐데요. 여기 주방 측면에 냉장고 놓는 자리가 또 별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계단 옆쪽에 보통은 계절용품 놓는 공간을 마련하는데 여기는 이렇게 냉장고 자리를 마련해 두셨습니다. 본 전원주택에는 두 개의 방과 두 개의 욕실이 있는데 첫 번째 방부터 보시죠. 여기가 본 전원주택의 첫 번째 방입니다. 이 방에는 부부 욕실 갖추고 있고, 그리고 또 작은 붙박이 수납 공간 갖추고 있습니다. 여기가 부부 욕실인데요. 작지만 깔끔하고 실용적으로 갖춰져 있죠. 그리고 아까 냉장고 두던 자리 후면에 또 여유 공간에 이불장처럼 쓸 수 있는 공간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여기 보일러실입니다. 이곳에 세탁기 놓을 수 있도록 또 급배수도 다 되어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거실에서 이용할 수 있는 별도의 욕실이 있는데요. 현관에서 들어오면 바로 이렇게 간단하게 손 씻을 수 있는 세면대 갖춰져 있고, 그리고 여기가 거실에서 이용할 수 있는 욕실. 본 전원주택은 2017년 6월경에 준공된 전원주택인데요. 전체적으로 주말주택으로 사용하던 주택이다 보니까 사용감이 적고 컨디션 깔끔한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복층 공간 보여드릴 텐데요. 이 원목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복층 또 넓은 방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여기도 마찬가지로 창이 많죠. 창이 많다 보니까 굉장히 카페 같은 공간처럼 느껴지기도 해요. 손님들 오시면 게스트용 침실로 쓰시면 되겠죠. 전원주택 내부는 다 살펴봤고요. 외부 보여드릴 텐데 눈이 많이 와서 촬영해도 의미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밖에 사진 자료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촬영 당시 눈이 많이 와서 눈 때문에 촬영하는 게 의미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사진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른쪽에 배치도 설명되어 있고 어느 방향 보여드리는지 보고 계시죠? 진입도로 보고 계십니다. 완만한 진입도로 갖추고 있고, 그리고 측면으로 마당 공간 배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측면에서 촬영한 모습입니다. 옆에 배치도에 어느 방향에서 촬영했는지 보이시죠? 주택 앞쪽으로 넓은 비가림막이 있는 데크 공간 있고 그 앞쪽에 마당 공간 배치되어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원주택 주변으로 산세가 감싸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숲세권의 한적하고 조용한 입지를 가지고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마당 전면부 전경인데요. 마당 가장자리에는 이렇게 자연석으로 석축이 되어 있고 석축에는 곳곳에 이렇게 꽃들도 식재되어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전원주택 앞 데크에서 촬영한 모습인데요. 전체적인 마당 전경 볼 수가 있고 또 마당과 어우러진 주변 산세 전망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원주택 하면 또 바베큐를 위한 데크 공간 빼놓을 수가 없죠. 보시는 것처럼 전원주택 앞쪽으로 비가림막이 있는 실용성 있는 데크 공간 갖추고 있습니다. 현장 나가서 보니까 데크에 사용된 나무도 두꺼운 거로 내구성 있는 데크를 구성을 해두었더라고요. 전원주택의 외관입니다. 외관은 전체적으로 스타코로 화이트톤으로 마감된 모습 볼 수가 있고, 다음 사진에서 또 측면 전경 볼 수가 있거든요. 뒷사진 한번 보시죠. 본 전원주택의 전체적인 외관 그리고 주차 공간 보고 계시는데요. 주택 오른쪽에 넉넉한 주차 공간 갖추고 있습니다. 차량 2대, 많게는 3대까지도 주차할 수 있겠더라고요. 주차 걱정은 없는 전원주택이라는 점 참고하시고 이제 부동산 요약 정보 보고 가격 공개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양평군 지평면에 위치하고 있는 2억대 전원주택 보여드렸는데요. 경사 부담 없는 완만한 지형, 그리고 도보로 5분만 걸어나가면 버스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실거주용으로도 좋지만 주변 산세나 한적한 입지가 주말주택으로 사용해도 좋을 전원주택입니다. 오늘 소개한 이 전원주택 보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꼭 미리 예약 전화 주시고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연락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